성령님이 내 입술을 주장해 주셔서 한 말에 확신이 드는 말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있다.
개그맨 같았고.
근데 지금 두 분은 대답하셨고 두 분 대답 안 하셨어.
네, 두 분은 대답 안
저는 이제 성도들에게 뭐 그 정도는 아닌데 자주 따라하게 하는 말 중에 아까 가다머 처치 말고 성도 여러분 따라서 하십시오. 그래 한번 따라서 해주시겠어요?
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오죽하면 그랬겠어.
오죽하면 그랬겠어.
사람을 이해하려고 들면 이해 못할 일이 없어요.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요. 얼마나 많은 오해가 일어나요. 오해는요, 사람을 죽여요. 오해는 굉장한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한번 말해놓고 나면 조금 뭐라 그럴까, 내 안에 칼날이 좀 무뎌진다 그럴까? 그죠? 비판이 좀 수그러든다고 그럴까? 교회 안에 이혼한 사람도 올 수 있어야 되잖아. 자식이 문제 일으킨 사람도 올 수 있어야 되잖아. 와서 인격적으로 대접받고 또 위로받고 격려받을 수 있어야 되잖아. 오죽하면 그랬겠어. 또 하나를 말한다면 제가 이제 코칭을 공부하고 나서 많이 공부는 안 했지만 제가 이제 정말 잘하는 말은 우리 부교역자들과 회의할 때 하는 말이에요. 우리 부교역자들이 굉장히 충성되고 좋은 분들인데 항상 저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저한테 답을 기대해요. 그럼 저는 이렇게 말해요. 꼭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거꾸로 물어봐요. 답을 말해주지 마라. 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성령께서 당신 안에 답을 줬습니다. 그걸 생각하십시오. 제가 생각해도 아무래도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잘 되게 하시는 거 아닌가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예. 이 말이 지금까지 내가 해준 말이 제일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창호 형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도 대답 안 해.
아, 바로 가네.
잘한다.
바로 여기 다 돌 뻔했어 지금. 다 돌 뻔했어.
전 30년 청소년 사역하면서요 했던 거 하나 기억나고 담임 목회하면서 생각했던 거 하나 생각나요. 청소년 사역하면서 했던 말 중에 야, 어느 학교가 제일 좋은 학교 같아? 그러면 애들이 막 얘기하잖아요. 네가 다니는 학교가 제일 좋은 학교야. 하나님 역사는 거기 있거든.
멋있다.
야, 서울대가 아무리 좋아도 네가 안 다니면 산 밑에 있는 학교야. 연대는 복잡한 데 있는 학교고.
관악산 밑에 있는
아, 그럴 수 있잖아요. 네가 다니는, 그러니까 대부분 다가 자기 인생을 자기 스스로 창피하게 생각하는데 누가 존귀하게 생각해.
멋지다, 멋지다. 그렇지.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는 거기 있다. 두 번째, 어른들한테 제가 욥기 강의하면서 했던 말이 있어요. 정답이라서 오답이다.
자꾸 정답만 얘기해요. 그런 거 있잖아요. 보면 좀 힘든 사람 있으면 아우 힘들어, 아우 어떡하냐, 어떻게 그런 사람, 어떻게 그렇게 그런 놈이 있어? 이런 권사님들 임진왜란 때 다 돌아가셨어요. 그럴 때 기도해야지. 정답인데 오답이에요 이게. 말 듣고도 기분 나빠.
맞아.
딱 들으면.
맞아요.
이거 말을 해도 그러잖아요 보면. 그럴 때 딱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맞아.
그러니까 이게 욥의 친구들이 보면 잘못된 말을 한 적이 없어. 근데 맨 마지막 장에 하나님이 야 너네들 틀렸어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제가 딱 설교 제목이 제 유일하게 마음에 들었던 설교 제목이 정답이라서 오답이다였어요.
아, 멋있다.
그 말이 탁 떠올라요.
어우, 멋있다.
멋있다 진짜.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말주변이 없고 겁이 많고 잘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은 있고
누가요?
누가요?
실력을 갖추고 이러니까 이제 제목을 하나 뽑을 때도 엄청 고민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록이 만들어지더라고요. 방송을 몇십 년 하고 이제 책을 내고 하다 보니까 뭐 쫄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이것도 이제 되고 기뻐, 바빠, 예뻐 뭐 그런 설교를 고민을 자꾸 하는 어떻게 전달을 할까. 다윗이 이새 아들 하나님 앞에서 주님 눈에 확 띄네, 주님 마음에 쏙 드네, 주님 손에 딱 맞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말들을 자꾸 따듬어 가다 보니까 이게 어록이 되고 어떨 때 내가 해놓고도 정말 잘했다.
유행어가
제목 자체가 어떤 거 한 문장이 굉장히 사람들 앞에 막 그걸 어떤 데 가보면 집회 갔는데 이걸 만들어가지고 일하더라고.
맞아요.
쫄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저걸 어떻게 좀 만들어가지고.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애를 쓰다 보니까 애가 나온다고 말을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말이 이렇게 정제가 돼가지고 어록이 되고 그게 이제 굉장히 성도들 귀에는 다른 건 다 까먹어도
그렇죠.
그렇죠.
뭐 정답이라서 오답이다 이런 건 계속 남는 거거든요.
맞아. 아, 멋있잖아.
그렇게 되더란.
예,
확실히 제가 말빨이 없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얘기 듣다 보니까.
여기서 괜찮은 것도
또 모아가지고 오늘 많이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런 건 아니고 제 아내와의 일인데, 목사들이 설교를 이렇게 하고 내려오면 그러면 이제 누가 제일 잘하냐면요, 목사가 제일 잘 알아요. 오늘 설교가 어땠는지는. 근데 제가 설교를 그래도 열심히 했다, 그리고 잘했다, 그러고 내려왔는데 제 아내가 저에게 설교에 대해서 뭐 40대까지는 그랬어요. 저에게 얘기를 해요. 뭐 어땠고 설교를 얘기하면 그때는 좀 반박을 해요. 왜냐면 나도 잘했거든. 그러니까 뭐 얘기하는데 누가 봐도 오늘 내 죽었어. 이건 내가 고개를 들 수가 없어. 내려오는데 또 거기다 뭐라 그러면요. 그때는 굉장히 그 사람 마음이 감정이 나오거든요. 한번 그것 때문에 몇 번 다투기도 했고 그런데 한 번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제가 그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순간 이렇게 뭐 그때 기도는 안 했지만 이렇게 조용히 저를 생각하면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생각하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 아내에게 그랬어요. 여보, 당신은 내가 설교 잘하는 목사였으면 좋겠어? 아니면 당신하고 관계가 좋은 남편이었으면 좋겠어? 그 다음부터 얘기 안 해요. 네. 그때 그거는 아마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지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요.
그걸 이해하셨구나.
한 방에 그냥 잡았네.
네.
야, 사모님이 아비가일이네.
그걸 딱 알아들으셨어.
네.